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흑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받은 랠프 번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 미국의 뉴멕시코주의 열두 살 된 흑인 소년이 어머니의 손을 꼭 잡은 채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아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아들아, 네게 남겨줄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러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거라. 인생을 살아가는데 세 가지 보석이 있단다. 그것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다. 소년은 눈물로 어머니를 떠나 보냈습니다. 일 년 전 아버지를 잃은 소년은 고아가 되어 할머니의 집에 맡겨졌습니다. 소년은 소아마비 장애자여서 기동이 불편했습니다. 인종차별과 가난과 병마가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어머니에게 배운 믿음, 소망, 사랑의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흑인으로서는 최초로 천구백오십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정치학자 랠프 번치 박사입니다. 어머니의 가르침이 절망에 처한 소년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좋은 가르침은 성공의 씨앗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사는 삶, 그리고 또한 좋은 가르침을 남기는 그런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